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엑소의 정규 오 집 리패키지 앨범인 LOVE SHOT 앨범을 한번 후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지금이 십이월 십오일 일곱 시, 오후 일곱 시고요. 앨범은 아까 한, 음, 한 두 시쯤에 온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나갔다 와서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엑소의 정규 오 집 리패키지 앨범 LOVE SHOT은 십이월 십삼일 발매가 됐고, 지금 십오일인 오늘 신나라에서 예약 판매로 산 앨범이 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리패키지 엑소 오 집 리패키지 LOVE SHOT 커버 두 종, 포토카드 버전별 여덟 종 중 한 종, 초도 한정 포스터 버전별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럼 일단 제가 또 나가야 하기 때문에 빨리 시간이 없어서 빨리 뜯도록 할게요. 이번에 포카 진짜 다 이쁘더라고요. 제가 친구들한테 제 최애가 카이잖아요. 종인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앨범 제발 포카 종인 나오게 해달라고 빌어달라고 <laughs> 부탁해서 포카 종인 나오면 떡볶이 쏘겠다 이랬는데 애들이 소원을 빌어주긴 했는데, 아, 꿀벌 종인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렌즈 종인이어도 괜찮으니까 제발 종인이 나오게 해줘라, 종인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랬는데 진짜 다른 멤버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단은 버전은 저는 개인적으로 러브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학원에서도 그 파티를 하는데 거기서 구매를 또 앨범, LOVE SHOT 앨범을 또 구매했기 때문에 일단은 포스터 직관통은 안 열려가지고 아무리 열어보려 해도 안 열리길래 일단 미리 열어놨고 포스터 안은 뭐가 있는지 안 본 상태예요. 일단은 앨범이 무슨 앨범일지. 짠! 러브 버전입니다. 한 장 구매했어요. 한 장. 한 장 예약으로 구매했고 구매는, 구매는 수요일날 했어요. 이렇게 예쁘죠? 네, 이렇게 뜯었고 구매는 수요일날 했고 수요일날 구매해서 토요일날 온 거면 빨리 온 거죠. 자, 그러면 포스터는 이따 열어보고 이제 본격적으로 앨범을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바닥에서 찍는 거라 허리가 좀 아파서 일단은 이렇게 뽁뽁이에 둘러싸여서 왔고요. 이번 앨범이 너무 정말 저는 정말 템포도 되게 좋았는데 LOVE SHOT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엑소 is 번들이겠죠. 자, 이 앨범은 러브 버전이고요. 와, 일단 사이즈는 템포랑 똑같아요. 사이즈는 템포랑 똑같고, 이렇게, 아, 템포가 좀 더 크네요. 비슷해요. 일단 딱 보기엔 비슷하고. 어... 자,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카가 이번엔 절대 포카 안 볼 거예요. 진짜로. 이번엔 포카 절대 안 볼 거예요. 맨날 맨날 영상 찍다 봐버려가지고. 아휴, 벌써 삼 분 삼십 초나 지났네요. 잡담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자, 조심스럽게 비닐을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또 찍고 이제 포카가 누구 나왔는지 애들에게 말해줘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딨지? 어딨지? 아, 보기 싫은데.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 있어요. 자, 누군지는 못 본 상태예요, 포카. 자, 이렇게 가리고, 아, 제발. 자, 이렇게 치워두겠습니다. 이렇게 치워두고, 제가 포카가 지금 민석이, 종면이, 경수, 종대 이렇게는 다 한 번씩 나왔고 경수만 두 번 나왔거든요. 이렇게 LOVE SHOT 이렇게 앞에 표지가 있고 LOVE SHOT 이렇게 돼 있습니다. LOVE SHOT. 아, 저 포카 또 본 것 같은데, 아 진짜 여러분들 보셨나요? 누군지 약간 예상은 가는데 정말 순식간에 본 거라. 근데 사인이라 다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일단 EXO 오 리패키지 이렇게 써있고 이걸 이렇게 샷 버전이랑 합치면 이렇게 로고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LOVE SHOT 템포 트라우마 Wait 단 사인 단순간 그래비티 가끔 이십사 세븐 후폭풍 데미지 여기 있을게 오아시스 LOVE SHOT 중국어 템포 중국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와, 멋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새 거라서 그런지 깔끔하네요. 자, 일단 이렇게 씨디가 있고요. 이렇게 멤버들이 있습니다. 경수, 종면이 정말 잘생겼어요. 정말 정말. LOVE SHOT 이렇게 수트 입은 거 나와있고요. 다이아몬드 엑소 이번 로고죠. 그리고 경수. 와, 진짜. 아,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에 개봉하는 스윙키즈, 경수가, 경수가 주인공으로 출연하는 스윙키즈 많이 봐주시고요. 일단 우리 경수 미모를 감상할게요. 십이, 디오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리고 백현이. 아, 참. 이게 바로 위에가 조명이라 비출 수 있는 양해 부탁드려요. 와, 참. 백현 이렇게 써있습니다. 폰트를 왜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세훈! 이거는 본 사진이죠. 이거는 자켓으로 한번 자켓으로 떴었죠. 어머, 이렇게 세훈 돼 있고요. 그리고 찬열! 이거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찬열. 아, 이번엔 찬열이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금색. 와, 아, 팔팔 카이. 이것도 자켓으로 떴었죠. 그리고 종대. 아, 잘생겼어. 종대 이 머리가 너무 도토리 같은 거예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참. 아, 종면이. 종면이. 종면이 있습니다. 민석이, 와. 와, 이 사진 레전드, 와. 여기 구구 적혀있고요. 시우민 구구. 와, 이 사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진짜 잘생겼다. 와, 와, 이거, 와, 이거 진짜 잘생겼다. 와. 그리고 단체. 이렇게 됐습니다. 이번에 민석이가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수. 아, 이 사진도 정말 잘 나왔네요. 찬열이. 우와. 와우. 와. 용안에서 빛이 난다. 육십일 번. 와, 이 사진 와 대박인데? 몸매 피지컬. 백현! 백현! 이건 약간 좀 뭐랄까 잡, 화보? 화보 잡지? 그런 사진 같아요 뭔가. 백현이 백현이 백현이입니다. 그리고 구구 시우민. 이걸 왜 종이를 왜 이런 거에다 쓰는 거지? 구구 시우민. 그리고 민석이 얼굴. 와, 와 진짜 이번에 진짜 민석이 너무 잘생겼다. 와, 저는, 저는 덧 민석보다 깐 민석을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 진짜 LOVE SHOT 앨범 보고 진짜 깐 민석은 혁명이다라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정말 다시 한번 깨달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진짜 진짜 잘생겼지 않아요? 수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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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잘생긴 건 가까이 봐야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종이 카이 팔십팔. 이것도 자켓으로 나왔죠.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세훈이 구십사. 어, 잘생겼다. 그리고 이 사진. 아, 벗은 사진. 아, 근데 도대체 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지? 상처인가? 이게 뭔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 종대! 이 사진도 자켓으로 나왔죠. 어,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이 사진. 첸. 그리고 또 종이 낭비가, 종이 낭비 사진이 나왔네요. 이십일 종대 번호. 그리고 찬열이. 아, 솔직히 이런, 이런 거는, 이런 종이는 애들 얼굴을 넣, 애들 사진을 넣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육십일 찬열이, 큰 강아지. 그리고 경수 귀여워. Oh my God! Oh my God! 어머, 어머, 너무 잘생겼다. 어머, 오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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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민. 와, 진짜 잘생, 와. 시우민과 보라와 하얀색과 시우민은 찰떡이군요. 구구. 뭐 아무 색깔이나 다 찰떡이죠 뭐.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진짜 잘생겼, 진짜 잘생겼어요. 몸, 와, 다리가 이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와, 진짜 잘생겼다. 진짜 이번에 민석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와, 카이, 예, 팔십팔. 와, 압도적인 클래스. 와, 잘생겼어. 와, 사십팔, 팔십오. EXO 데뷔, 엑소엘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진 날. 자, 한 명씩 잘라 보여드릴게요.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이게 포스터로, 포스터 사진이죠. 그리고 준현이, 준현이도 네 장씩 이렇게 나와 있어요. 수호 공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종대! 종대 첸 이십일. 와, 진짜 종, 와, 종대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너무 잘생기게 생겼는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백현이. 아, 백현이 아니라 찬열이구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찬열이에요. 찬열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찬열입니다. 찬열이. 여러분, 찬열이에요. 찬열이. 백현이 아닙니다. 찬열입니다. 어, 근데 약간 백현이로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보다가 갑자기 싹 넘겼을 때 약간 백현이 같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은데 저만 그런 거면 죄송합니다. 일단은 찬열입니다. 찬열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리고 세훈이, 이건 자켓으로 나왔죠. 이게 뭐지 도대체 이 상처는? 세훈이, 아, 몸매에 감탄하고 갑니다. 세훈. 그리고 종인이, 아, 이 사진도 자켓으로 나왔죠. 그리고 팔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면이, 중면이 이것도 자켓으로 나왔죠. 그리고 중면이 또 중면이. 아, 저 이제 빨리 가야 돼서 어떡하지? 이제 백현이, 아, 이것도 자켓으로 나온 사진이죠. 공사. 그리고 종대! 와, 예쁘다. 어, 이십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잘생겼어. 아, 빨리 넘어가야 돼. 아, 경수, 뭐, 어, 이 사진 너무 귀엽, 너무 잘생기게 나왔다. 이것도 자켓으로 나온 사진. 디오 십이. 아, 빨개 빨개. 어, 세훈이, 헐, 진짜 잘생겼다. 종대, 이것도 자켓으로 나온 사진. 백현이, 아, 보고 싶었습니다. 이거 또 자켓으로 나온 사진이죠. 이게 진짜 저 이거 딱 처음 봤을 때 너무 감탄을 먹어가지고. 이거 또 자켓으로 나온 민석이 구구 시우민. 그리고 찬열이, 이것도 자켓으로 나왔죠. 육십일. 이제 tracklist 이렇게 아까 들려드리, 아까 보여드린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육일 일이 공사 공일 팔팔 이일 구구 구사 이렇게 얼굴 딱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LOVE SHOT 가사, 템포 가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리지널 타이틀 LOVE SHOT! 이거는 템포 가사지예요. 트라우마는 A Little Bit, 그리고 Wait은 Wait입니다. 다 가사예요. 나머지는 저번 템포 후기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단체 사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끝이에요. 크레딧 끝. 이렇게 앨범이 끝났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빨리 가야 하기 때문에 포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아, 근데 제가 좀 경수잡이라 가지고 제가 유니버스 경수 나오고 템포 경수 나오거든요. 어, 코코밥 준면이, 파워 종대, 유니버스 경수, 그리고 챔백씨, 그 화요일 민석이, 템포 경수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 앨범은 제발 종인이길 바랬지만 바랬는데 아, 약간 이번 제가 좀 경수잡이인 것 같기도 해서 이번에도 경수 나올 것 같거든요. 약간 느낌이.
자, 일단은 가리고 눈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이렇게 돼 있고, 포카는 짠! 경수! 아, LOVE SHOT 많이 좋아해주세요. 아, 제가 진짜 경수 이거 너무 진짜 제가 한 명씩 멤버마다 한 명씩 포카가 두 버전 있잖아요. 그래서 버전마다 한, 두 개가 있는데, 그래서 경수가 나온다면, 러브 버전에서 경수가 나온다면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 이게 나왔어요. 너무 햇살 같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LOVE SHOT 많이 좋아해주세요. 비록 체인은 안 나왔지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어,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포카는 경수가 나왔습니다. 저 좀 경수잡인 것 같아요. 벌써 포카 세 번째 경수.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이제, 이제 학원에서 사는 앨범이 종민이가 나와야 하는데, 일단 뭐 중복만 안 나오면 되니까 친구, 학원 친구랑 같이, 그 친구도 엑소엘이라 같이 LOVE SHOT 앨범 사는 거라 저는 이제 샵 버전을 그거 할 거예요. 샵 버전을 학원에서, 학원에서 그 친구 거랑 제 거 두 장 샀으니까 한 장 샵 버전은 이제 제 거고, 그 친구도 이제 이모가 사주신다니까 그 친구는 샵 버전이 나오면 그 친구가 학원에서 사는 걸 러브 버전을 갖는 거죠. 자, 일단은 이렇습니다. 자, 일단은 포카랑 앨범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포스터는 제가 갔다 와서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나가야 돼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전, 어이구 죄송합니다. 그럼 전 이따가 포스터를 개봉하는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할게요. 어, 십 분 여유가 남아서 포스터를 빨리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포스터 좀 열어놨어요. 어, 빨리 해야 돼서. 자, 일단은 개인적으로 저는 그 흰색, 흰색 배경에 뒤돌아보고 있는 흑백 사진 그걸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과연 어떤 사진이 나올까요? 그 사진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짠짠! 오! 제가 원하던 그 포스터입니다. 와, 잘생겼다. 자, 일단은 이렇게 어, 포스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 접히네요. 이렇게 LOVE SHOT. 와, 이 사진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한 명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포스터. 포스터가 이 제가 원하던 버전이 나왔네요. 자, 그리고 포카는 경수가 나왔습니다. 경수. 제가 벌써 경수는 세 번째예요. 짠! 이마 경수. 경수는 진짜 좀 이마 경수도 그렇고 반쪽 경수도 그렇고 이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이, 이 템포 포카도 그렇고 너무 진짜 경수는 셀카를 잘 찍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경수 셀카를 많이 본 건 아니지만 좀 되게 귀엽게 찍어요. 어, 그럼 이만 저는 흥분 마음, 흥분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번 엑소의 정규 오집 리패키지 LOVE SHOT 앨범 후기 언박싱을 음, 언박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엑소의 LOVE SHOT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엑소 사랑해!